이 질문에서는 흔히 말하는 그런 보편적인 답변을 하시게 되면은 잘 들리지가 않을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뭐
성장 과정 중에 가장 큰 영향을 받은 인물은 누구인가요?
이 질문은 왜 하는 건가요?
어, 성장 과정에서 영향을 받는다는 것 자체가, 그러니까 타인에게 영향을 받아서 그 강점을 흡수할 수 있는 인재인가, 어, 이렇게 학습할 수 있는 인재인가. 사실 그게 안 되는 사람들도 굉장히 많거든요. 타인의 영향을 안 받는다는 게 뭔가 흔들리지 않고 나아간다는 느낌보다는 그런 좋은 것들을 내가 영향을 받고 내가 어떻게 잘할 수 있는가, 그런 것들을 생각해 볼 수 있는 인재인지 검증하는 질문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질문에서는 흔히 말하는 그런 보편적인 답변을 하시게 되면은 잘 들리지가 않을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뭐 부모님이 나오면 이 질문에서는 어필하실 수 있는 포인트가 좀 적을 것 같고요. 어떤 영향을 받았는지, 그래서 그 영향을 내가 받아서 액션까지도 취해본 경험이 있으시면은 제일 좋을 것 같고, 근데 그 액션이라는 것도 크게 생각하시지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 타인에게 강점도 이렇게 흡수해가지고 나의 성장 동기로 만들 수 있는 사람이고, 실제로 내가 그런 액션을 취해서 작게나마 그런 영향을 시도해봤고, 그런 답변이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 예를 좀 구체화해서 말씀을 드리면, 사실 이걸 업무적으로 내가 영향을 받아가지고 어떤 성과도 만들어냈으면은 그분은 경력직이실 것 같고, 사실 이제 조금 더 중고 신입분이나 아니면 신입을 지원하시는 지원자 입장에서는 커뮤니케이션 경험에서밖에 찾으실 수가 없을 텐데, 저 같은 경우는 이제 과거 인턴을 했을 때 사수를 통해서 커뮤니케이션에 대한 역량을 인지를 하는 경험이 있었어요. 구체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사실 어느 조직이든 이제 커뮤니케이션은 다 이제 일어나고 있고, 그 과정에서 이제 사람 사이의 일들이다 보니까 이제 말이 옮겨지는 일들이 정말 잦아요. 그랬을 때 저 같은 경우는 조금 더 질문을 좀 많이 하고 좀 주도적으로 생각을 밝히는 그런 스타일인데, 그런 업무 아니면 그런 스타일을 선호하시는 분도 있지만 당연히 조직 안에서는 선호하시지 않은 분도 당연히 있어요. 근데 이제 신입분들이나 아니면 인턴분들은 그런 거에 대한 인지가 없다 보니까 그런 케이스가 있었던 것 같아요. 예를 들어 뭐 실장님이 저의 그런 성향을 좋아하지 않은 것 같다라는 말을 다이렉트로 들은 게 아니라 뭐 동료 아니면 뭐 사수한테 듣는 그런 경우가 발생하실 수 있거든요. 그랬을 때 depressed 될 수밖에 없어요. 괜히 말을 하면 안 될 것 같고. 근데 그때 저희 사수분께서 뭐라고 말씀해 주셨냐면, 조직 안에서 말이라는 거는 본인에게 직접 다이렉트로 들은 거 아니면 가치관에 영향을 주지 않았으면 좋겠다. 근데 그 말이 저한테는 정말 큰 힘이었거든요. 그래서 인턴 기간 동안에도 좀 더 밝게 다시 제 캐릭터를 찾아서 잘 맞췄고, 근데 그거를 제가 다른 조직에 입사했을 때도 그런 경험을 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랬을 때 그런 걸 제 나름대로 어, 전달을 했었던 경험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 사람이 제가 전달을 해가지고 잘 이겨냈다 이런 경험까지는 아니지만 그런 영향을 내가 받았고 그거를 내가 이제 비슷한 처지에 있는 사람한테도 시도해봤다. 저는 그런 경험이면 충분히 어, 면접 때도 어필하실 수 있는 포인트라고 생각합니다.
가장 큰 영향을 준 사람이라고 하더라도 꼭 엄청나게 특별한 사람이 아니어도 되겠네요.
네, 결국에는 이 사람이 좋은 영향을 흡수할 수 있고 그거를 적용해 볼 수 있는 사람인가, 그런 프로세스로 생각해 주시면 맞을 것 같습니다.
그 조건만 만족한다면 사실 어떤 사람이든 상관없는데 너무 뻔한 뭐 부모님이다라고 하면 조금 어렵다는.
왜냐하면 사실은 과거의 경험이 궁금하기보다는 방금 말한 흡수를 해서 적용을 할 수 있는, 그럼 이 사람이 조직에 와서도 그런 좋은 성장 경험을 찾아서 흡수를 해서 업무에 적용을 하든 동료들한테 적용을 하든 그게 궁금하신 거기 때문에 그런 부모님 사례가 되면은 안 들리죠, 일단.
<clears throat> 사회생활에서의 학습력을 본다고 봐도 될까요?
네, 성장할 수 있는 인재인가, 네, 그렇게 생각해 주시면 돼요.
그러면은 반대로 이렇게 대답하면 좀 곤란하다 싶은 경우는 어떤 게 있을까요?
아, 간혹 그러신 분이 있어요. 이거를 제가 방금 말씀드린 흡수해서 적용하는 네. 그런 프로세스로 이해를 하신 게 아니고 영향을 받지 않은 인재로 본인을 설정하시는 경우, 저는 흔들리지 않습니다. 그래서 어, 영향을 받지 않는다. 그러면은 사실은 저희 면접 장소에서 판단하기로는 와, 흔들리지 않겠구나, 어떠한 상황에서도 그걸 긍정적으로 받아들이기는 좀 힘들 것 같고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정말 엇나가시는 그런 포인트들이 있기 때문에 어, 제가 방금 말씀드린 이런 적용 포인트들 관점으로 한번 생각해 주시고 네, 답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